채근담 1.261 道是一种公众务事도시 일중 공중물사 도는 하나의 중요한 공중의 일이니 当随人而接引当수인이접인 마땅히 사람마다 이끌어 접하게 하여야 하고 学是一个寻常家饭학시일계 심상가반 학문은 하나의 날마다 먹는 밥과 같으니 当随事而警惕当수사이 경청 마땅히 일 따라서 깨우쳐 삼가야 할지니라. 채근담 1.262 信人者신인자 남을 믿는 것은 人未必尽诚인미 필진성 남이 반드시 다 성실하기 때문이 아니라 己则独诚以기칙 독성의 자기 혼자만은 성실하기 때문이요. 疑人者인자 남을 의심하는 것은 人未必皆诈인미 필계사 남이 반드시 다 속이기 때문이 아니라 己则先诈以기칙 선사의 자기가 먼저 속이기 때문이다. 채근담 1.263 더욱 황호대 염두관우적 생각이 너그럽고 후한 사람은 如春风徐雨여춘풍우유 봄바람이 따뜻하게 길러줌과 같아서 万物造之而生 만물조지이생 만물이 이를 만나면 살아나고 投机客的 염두기각적 생각이 편협하고 각박한 사람은 如朔雪阴凝여삭서름은 겨울 눈보라가 음산하여 얼어붙게 함과 같아서 万物造之而死 만물조지이사 만물이 이를 만나면 죽느니라. 채근담 1.264 为善위선 착한 일을 하여도 不见其益불견기 그 이익은 보이지 않지만 如草里冬瓜여초리동과 풀 속의 동화와 같아서 自应干长장암장 모르는 사이에 저절로 자라나고 외의 의약 악한 일을 하여도 不见其损불견기손 그 손해는 보이지 않지만 如庭前春雪여정 전춘설들 앞에 봄눈과 같아서 当必前消当필잠소 반드시 모르는 사이에 저절로 사라지리라. 채근담 1.265 遇故旧之交无고구지교 옛 친구를 만나면 이치여유 신의 기요유신 뜻을 모름지기 더욱 새롭게 하여 초인외즈스 처음미지사 비밀스런 일을 당하면 신지이유센 심적이유현 마음 자취를 마땅히 더욱 드러내야 하고 待衰朽之人대쇠우지인 쇠퇴한 사람을 대하면 은리땅유 은례당유융 은혜와 예우를 더욱 높일지니라. 채근담 1.266 진저 근자 부지런함이란 민유더이 민어덕의 도덕과 의리에 민첩한 것을 말함인데 而是人皆진이세인 착은 세상 사람들은 부지런함을 빌어 얼지 지빙이제기빈 그 가난함을 구제하는구나. 젠저 검자 검소함이란 딴 유호리 다머화리 재물과 이익에 담백한 것을 말함인데 而是人家简이세인가검 세상 사람들은 검소함을 빌어 이스 진리 니식길인 그 인색함을 꾸미는구나. 君子持身之福 군자지신지부 군자가 몸을 닦는 것은 反为小人营私之具以반이 소인 영사지구의 방법이 도리어 소인이 사욕을 도모하는 도구가 되고 있으니 시자의 석재 애석한 일이로다. 채근담 1.267 빙이신조웨이저 빙이응작위자 즉흥적인 생각으로 시작하는 일은 随作则随之수작칙 수지 시작하자마자 곧 그치게 되니 其实不退之轮기시불퇴지륜 어찌 앞으로 나아가기만 하는 수레바퀴라 하랴. 从情识觉悟则종정식해오자 감정과 의식에 따라 깨달은 것도 有悟则有迷有치규미 깨닫자마자 곧 혼미하게 되니 终非长明之灯종비상명지등 끝내는 영원히 밝은 등불이 되지 못하리라. 채근담 1.268人之过误인지과오 남의 잘못은 이수에서 마땅히 용서해 주어야 하나 而在己则不可恕이제기칙불가서 자신의 잘못은 용서하지 말라. 己之困辱기지곤욕 자신의 곤란은 当忍当인 마땅히 참아야 하나 而在人则不可忍이제인 칙불가인 남의 곤란은 참아서는 안 될지니라. 채근담 1.269能脱俗能탈속 능히 속됨을 벗어날 수 있다면 是其변식이 이곧 기인이니 作意上其者자기 상기자 뜻을 지어 기행을 숭상하는 자는 不为其而为불이기 위리 기인이 아니라 이상한 사람일 뿐이다. 不合污不라보 더러움에 섞이지 않으면 是清변시청 이 곧 청렴한 사람이니 绝俗求清者절속구청자 세속을 끊고 청렴을 구하는 자는 不为清而为지불이청이 이격 청렴한 것이 아니라 과격한 사람일 뿐이다. 채근담 1.170은 이즈단을 농은이자다미농 은혜는 마땅히 엷은 데서부터 짙게 하여야 하니 先浓后淡者선농후담자 먼저 진하게 하고 뒤에 엷게 하면 人忘其후인망기의 사람들은 그 은혜를 잊느니라. 为以自严而宽미자어미관 위험은 마땅히 엄한 데서부터 너그럽게 하여야 하니 先宽后严者선관후엄자 먼저 너그럽고 뒤에 엄하게 하면 人怨其苦인원기옥 사람들은 그 혹독함을 원망하느니라. 채근담 1.171心虚则心现심어측성연 마음이 비어야 본성이 나타나니 不喜心而求见性불식심미구견성 마음을 편안히 하지 않고 본성 보기를 구한다면 루보보미의 여발파묘권리는 마치 물결을 헤치면서 달을 찾는 것과 같으리라. 이진저 신칭 이정측심청 뜻이 깨끗하여야 마음이 맑아지리니 不惹意而求民心불료이구명심 뜻을 환하게 하지 않고 마음 밝아지기를 구한다면 루서진增전 여색경증진 이는 마치 거울의 맑음을 찾으면서 먼지를 더하는 것과 같으리라. 채근담 1.172 워구열 런펑쯔아귀인봉지 내가 귀할 때 남들이 나를 받드는 것은 펑츠어관다다의 봉차관대대야 이 높은 관과 큰 허리띠를 받드는 것이고 워자얼 런우즈아천이임모지 내가 천할 때 남들이 나를 업신여기는 것은 우츠부이 전류수 전류 모차포이 초리야 이 베옷과 짚신을 업신여기는 것이다. 란저 연페이펑 워 연치권비봉아 그런즉 본래의 나를 받드는 것이 아니니 워 후웨이시 아호위에 내 어찌 기뻐할 것이며 연페이우 워 원비모아 본래의 나를 업신여기는 것이 아니니 워 후웨이 누아호위노 내 어찌 성을 내랴. 채근담 1.173 외수장 네오판 이서상류반 쥐를 위하여 언제나 밥을 남겨두고 廉而不点灯려나불점 등 분화방을 불쌍히 여겨 등불을 켜지 않는다고 하였으니 古人此等头고인차 등 염두 옛사람의 이 같은 생각이야말로 是吾人一点生生之极修인일점 생생지기 우리 인생이 나고 자라는 한 점의 작용이로다. 无此무차 이것이 없다면 所谓변소의 이른바土木形骸토목형의 흙이나 나무로 된 형체일 얼이이 따름이리라. 채근담 1.174 신디심체 마음의 본체는 是天体변시천체 곧 하늘의 본체와 같다. 一念之喜 일념지 하나의 기쁜 생각은 景星庆云 경성경운 빛나는 별이며 상서로운 구름이요. 一念之怒 일념지노 하나의 노여운 생각은 阵暴雨 진내 폭우 진동하는 우레며 쏟아지는 비요. 一念之慈 일념지자 하나의 자비로운 생각은 和风甘露 화풍감로 따뜻한 바람이며 달콤한 이슬이요. 一念之严 일념지엄 하나의 엄한 생각은 日秋霜 열일추상 뜨거운 햇빛이며 가을 서릿발이니 何者少得하자소드 그 어느 것인들 없어서 되는 것이랴. 只要随起随灭 지요수기 수멸 다만 모름지기 때에 달아 일어나고 때에 따라 없어져서 豁然无碍 과견무에 훤하게 막힘이 없어야만 与太虚同体변여태어동체 문득 태어와 더불어 동체가 되리라. 채근담 1.175 우스쓸무사시 일이 없을 때에는 신혼 민심이운명 마음이 어두워지기 쉬우니 이지지열 쩌 이싱싱 이적적이조이성성 마땅히 고요하면서도 깨어있는 지혜로서 비추어야 하고 여스스유사시 일이 있을 때에는 신번이심이분일 마음이 흩어지기 쉬우니 이싱싱얼 조이 이지지 이성성이주의 적정 마땅히 깨어있는 지혜 가운데에 고요함으로써 주인을 삼아야 할지니라. 채근담 1.176 이스제 이사자 이를 논의하는 사람은 선자스와의 신제사회 몸을 일에 밖에 두어 이실리하의 쯔싱 이실리의 지정 마땅히 이해의 실정을 다 살펴야 하고 련스제 임사자 일을 맡은 사람은 선주스종 신거사중 몸을 일의 가운데에 두어 땅왕리하의 찔다음의 회장홍예지려 마땅히 이해에 대한 생각을 잊어버려야 하느니라. 채근담 1.177 是君子 사군자 군자가 초权门要路 처권문요로 권세 있는 중요한 지위에 처하게 되면 사우더리여 예민조리언명 모름지기 품행을 엄명하게 하고 신치여 허심기요화이 마음을 온화하게 해야 하니 우사오수엘진 싱산쯔당 무소수이근 성전지당 조금이라도 비린내 나는 무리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며 이 우고지얼 판풍차의 쯔도 영무가격이범봉체지독 또한 과격하여 사악한 무리의 독침을 건드리지도 말지니라. 채근담 1.178 뼈제이저 표절이자 절의를 내세우는 사람은 비제이소방 피리절이 수방 반드시 절애 때문에 비난을 당하고 盲道学者 방도학자 도학을 내세우는 사람은 常因道学招尤상인도학 초우 언제나 도학으로 인해 원망을 불러들인다. 故君子不近恶是고군자불근악사. 그러므로 군자는 나쁜 일을 가까이 하지도 않지만 이 무리산 민역불립 선명 또한 좋은 평판을 내세우지도 않으니 只浑然和气지온연화기 다만 혼연한 화기만이 才是居身之真제시것인지진 몸을 보전하는 보배일 뿐이니라. 채근담 1.179 遇欺诈的人 우기사적인 속이는 사람을 만나면 이 전신감동지 성심감동지 정성스런 마음으로 그를 감동시켜야 하고 遇暴力的人 우폭력적인 난폭한 사람을 만나면 이 和气熏蒸之이 화기운증지 온화한 기운으로 그를 감화시켜야 하며 遇倾斜私曲的人 우경사 사곡적인 사악함에 기울어져 사욕만 탐하는 사람을 만나면 이 명의치지의 지리 쯔이명의기절 격려지 명분과 의리와 기계와 절조로 그를 격려해 주어야 한다. 天下无不入我道也中이 천하무불이바도야 중에 그리고도 천하에 나의 가르침 속으로 들어오지 않을 자는 없으리라. 채근담 1.180 이년慈祥일념자상 하나의 조그마한 자비심이 可以阴阳间和气가이온양 양간화기 천지간에 온화한 기운을 빗어내며 촌신제바의 촌심결백 조그마한 마음의 결백이 可以招垂百代清风가이 소수백대 청분 맑고 꽃다운 이름을 백대에 환히 드리우리라. 채근담 1.181 인모과의 시이신치 능인모과의 시행기능 음흉한 계략, 괴이한 습관, 이상한 행동, 기이한 능력 등은 居世涉世的或太古시섭세적 화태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 재앙의 근본이 되는 것이다. 只一个用的用心지일계 영덕용행 다만 하나의 평범한 덕성과 평범한 행실만이 可以完混沌而造平和변가이완 혼돈이소평화 가히 온전히 하여 화평을 부를 수 있느니라. 채근담 1.182 유유너운 옛말에 이르기를 登山乃侧路등산 내층로 산을 오를 때는 비탈길을 견디고 踏雪乃危桥덥설레이교 눈을 밟을 때는 위험한 다리를 견뎌라고 하였으니 이나의 쯔지 여이외 일레자극유의미 이 견딜 내자에 무한한 의미가 들어있다. 如清显之人情坎坷之世道여경험지 인정감가지세도 난약 기울고 험악한 인정과 험난한 세상길에서 若得一乃自撑持过去약부득일 내자 탱지과거 이 내자 하나를 얻어 의지하여 지나가지 못한다면 지허도루 쩐망컹첸 짜이기야부타입 진망갱참제 어찌 가시덤불이나 구렁텅이에 떨어지지 않으랴. 채근담 1.183 콰 전공이의 과령공업 공업을 뽐내고 炫耀文章 현요 문장을 자랑함은 皆是靠外物做人 계시고 외물주인 그가 외물에 의지하여 이루어진 사람이기 때문이니라. 知不知 모르노라. 心底隐然 심체영연 마음의 본체가 밝아서 本来不失 본래 불실 그 본래적 모습을 잃지만 않는다면 即无寸功之字 즉 무촌공척자 비록 한 치의 공적이 없고 한 글자의 문장이 없다 하더라도 亦自有堂堂正正做人处역자유당당 정주인처 스스로 정정당당한 사람이 될 수 있음을. 채근담 1.184 忙里忙里 바쁜 속에서도 要偷闲有투한 한가한 틈을 내려면 须先向闲时讨个把수선양한 시토개 파병 모름지기 먼저 한가한 때를 향해 하나의 자루를 잡아두라. 闹中流중 시끄러운 가운데서도 要取静有취정 조용함을 취하려거든 须先从静处个主宰수선종정 처입계 주제 모름지기 먼저 조용할 때를 좇아 하나의 주체를 세워 두도록 하라. 不然불연 그렇지 않으면 为有미유 있지 아니하니라. 不因境而迁随势而迷则不灵경이 천수사임이자 경우에 따라 움직이고 일에 따라 흔들리지 않음이. 채근담 1.185 매지심 부매기심 자기의 마음을 어둡게 하지 말고 찐연 진부진인정 남의 정을 다하지 말며 不借物力 불갈물력 물건의 힘을 다 쓰지 말라. 三者 삼자 이 세 가지는 可以为天地立心가이 천지립심 가히 그로서 천지를 위하여 마음을 세우고 为生民立命 위생민립명 백성을 위하여 목숨을 세우며 为子孙造福 위자손조복 자신을 위하여 복을 만드는 길이니라. 채근담 1.186 쥐관거관 관직에 있음에 여얼유유여 두 마디 말이 있으니 曰为公则生民완류공칙생명 오직 공정하면 밝음이 생기고 为廉则生威유렴 칙생이 오직 청렴하면 위엄이 생긴다는 것이요. 쥐자거가 집안을 다스림에 여얼 유유여왈 두 마디 말이 있으니 이르기를 为恕则勤平완류서 칙정평 오직 용서하면 정분이 공평해지고 为俭则用足유검 칙용족 오직 검소하면 비용이 넉넉해진다는 것이니라. 채근담 1.187 处富贵之地처부귀지지 부귀한 처지에 있을 때에 要知贫贱的痛痒 요집인 천적통양 마땅히 빈천함의 고통을 알아야 하고 当少壮之时 당소장지시 젊을 때에 知年衰老的辛酸수념 세로적 신산 모름지기 노쇠함의 괴로움을 생각해야 한다. 채근담 1.188 즈선지신 몸가짐은 不可太皎洁 불가태교결 지나치게 깨끗하게 하지 말라. 이우루 초후일체우 욕구에 모든 더러움과 욕됨을 要容纳的요연 납득 마땅히 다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하느니라. 유연요인 남과 사귐은 不可太分明 불가태분명 지나치게 분명하게 하지 말라. 이사아너 시엔 유일체선악현우 모든 선함 사람과 악한 사람 어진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을 要包容得有포용 등 마땅히 다 포용할 수 있어야 하느니라. 채근담 1189점 休与小人仇仇휴여 소인구수 소인과 더불어 원수를 맺지 말라. 小人自有对头소인 자유대두 소인은 저대로 상대가 있느니라. 休向君子谄媚휴향군자 천미 군자를 향하여 아첨하지 말라. 君子人无私惠군자원무사의 군자는 원래 사사로운 은혜를 베풀지 않느니라. 채근담 1.190 纵欲之病可医纵욕지병가의 욕심을 함부로 부리는 병은 고칠 수 있지만 而执理之病难医집리지병난의 이론을 고집하는 병은 고치기 힘들고 事物之障可除사물지장가제 사물의 막힘은 없앨 수 있지만 而以我理之障难除以아리지장난제 의리의 막힘은 힘드니라. 채근담 1.191 멀리저 마려자 갈고 닦는 것은 当如百炼之金당여 백년 지금 마땅히 100번 단련한 쇠와 같아야 하나 지조저급 취자 급하게 성취한 것은 非수양 비수양 깊은 수양이 아니다. 知为者시의자 실행하는 것은 이스千军之弩의사 천균지노 의당 천균의 활과 같아야 하나 칭파저 경발자 경솔히 쏘는 것에는 우홍공무갱공 큰 공이 없으리라. 채근담 1.192 宁为小人所忌毁宁위 소인 소기회 차라리 소인으로부터 시기와 비방을 당할지언정 우왜小人所媚悦무의 소인 소미열 소인의 아첨과 칭찬을 받지 말라. 宁为君子所责羞宁위 군자 소책수 차라리 군자로부터 꾸짖음과 바로잡음을 받을지언정 우왜君子所包容무의 군자 소포용 군자의 포용은 받지 말라. 채근담 1.193 好利者호리자 이익을 좋아하는 사람은 亦出于道义之外 일추어도의 지외 도의 밖에 멀리 벗어나 있으므로 지하시알 챙기의 현이천 그 피해가 나타나되 얕지만 하오민저 호명자 이름을 좋아하는 사람은 천루 유다이之中찬입어도의 지중 도의 안에 깊이 숨어 있으므로 지하이얼 승기의 니심 그 피해가 드러나지 않되 깊으니라. 채근담 1.194 소런즈은 수인지은 남에게서 입은 은혜는 쇠선보바오 수신불보 비록 깊어도 갚지 않으면서愿则潜意报之원칙 천역보지 원하는 얕아도 그것을 갚으며 闻人之恶문인지양 남의 악함을 들으면虽隐不疑수은불에 비록 확실하지 않아도 의심하지 않으면서善则显义以之선칙현역이지 착한 일은 확실해도 그것을 의심한다. 此刻之极薄之有也차각지극박지우야. 이것이야말로 각박함의 극단이요 야박함의 더욱 성함이니 이치의 찌의 절개지 모름지기 간절히 경계해야 할 것이니라. 채근담 1.195 잔후회스 참부회사 참소하고 헐뜯는 자들은 루천 윤비를 여촌운페일 마치 조각 구름이 해를 가리는 것과 같아서 부조즈 민불구자명 오래지 않아 저절로 밝혀지나 메즈 아렌 미자인 아양하고 아첨하는 자들은 似西风侵肌사극 풍침기 마치 문틈으로 들어온 바람이 살갗에 닿음과 같아서 不觉其损불각기손 그 해로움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채근담 1.196 산지高峻处无木 산지고 준처무목 산이 높고 험한 곳에는 나무가 없으나 而溪谷回环 이계곡회환 골짜기가 감도는 곳에는 则草木丛生칙 초목 총생 초목이 무성하고 水之湍急处无鱼 수지당급 처무어 물살이 소용돌이 치는 곳에는 고기가 없으나 而渊潭亭虚이연 담정축 못물이 깊고 고요한 곳에는 则鱼鳖聚集치거별 취집 물고기와 자라가 떼지어 모여든다. 此高绝之行贬极之中차고절지행 편급지충 이렇듯 지나치게 고상한 행동과 좁고 급한 마음을 君子终有戒焉 군자중유계언 군자는 깊이 경계해야 하느니라. 채근담 1.197 建功业者 언공이법자 공을 세우고 사업을 일으키는 사람은 多须言之事다오언지사 대개 허심탄회하고 원만하나 愤世失机者 분사실기자 일에 실패하고 기회를 잃는 사람은 必执拗之人 필지묘지인 반드시 집착하고 고집이 센 사람이니라. 채근담 1.198 处事처세 처세함에 있어 不宜与俗同불이여 속동 세속과 더불어 같아도 옳지 않고 亦不宜与俗异역불이여 속이 또한 세속과 더불어 달라도 옳지 않으며 做事작사 일을 함에 있어 不宜人厌불이영인염 남들이 싫어하도록 해도 안 되지만 亦不宜人喜역불이영인이 남들이 기쁘게 하여도 마땅치 않느니라. 채근담 1.199 日进暮而有烟霞绚烂일기모이 유연한 헬란 날은 이미 저물었으되 오히려 노을은 더욱 아름답게 빛나고 岁将晚成菊芳心 새장만이 갱등귤 방영 한해는 장차 저물려 하되 등자와 귤은 새로운 향기를 풍겨낸다. 故莫入晚年 고말로 만년 그러므로 군자는 인생의 만년에 君子以精神百倍 군자갱이 정신 100배 새로이 정신을 100배나 더해야 마땅하리라. 채근담 1.200 应力如水应力벼수 매는 서있되 조는 듯하고 虎行似病 호행사병 범은 걸어가되 병든 듯하니 正是他绝人是人手段处정시타확인 서인수단처 바로 이것이 그들의 사람을 움켜잡고 사람을 깨무는 수단이니라. 故君子要聪明不露 고군자요 총명불로 그러므로 군자는 모름지기 총명을 드러내지 말고 才华不逞 재화불령 재주를 나타내지 말아야 하니 才有肩鸿任具的力量 제유견홍임거정역량 이것이 곧 어깨가 넓어 큰 짐을 짊어질 수 있는 역량인 것이니라.